백팔십의 약수의 개수와 요거의 약수의 개수와 요거의 약수의 개수가 같대요. 자, 그러려면 자연수 A를 구해달라는 건데 일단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이, 구십, 어, 오, 칠십오, 사십이니까 오, 팔, 사십, 이, 구, 십팔, 삼, 삼. 자, 그럼 얘는 이의 제곱, 이가 두 번 있죠? 삼이 두 번 있고요. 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약수의 개수가 뭐냐면, 얘는 약수의 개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일 올려주면 삼, 여기다 일 올려주면 삼, 여기다가 일 올려주면 이, 그래서 구, 이십팔, 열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자, 얘는 그럼 약수의 개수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다 일에다가 하나 올라가면 이, 여기다 하나 올려야 돼요. 가로치고 a 플러스 일 가로쳐야 됩니다. 곱하기 가로쳐야 돼요. 음, 그냥 a 플러스 일이라고 하지 말고 가로치세요. 자, 여기다 하나 올리면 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육 곱하기 a 플러스 일이에요. 그러면 육, 삼, 십팔이 되면 되는 거죠. 육, 삼, 십팔. 여기가 십팔이 나오니까 얘도 십팔이 돼야 돼요. 일단 얘가 육이잖아요. 육, 삼, 십팔. 얘가 삼이 돼야 되므로, 얘가 삼이 돼야 되므로 a는 이면 되겠죠. 여기가 이면 되겠죠. 여기가 이면. 확인해 봅시다. 여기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죠. 얘도 몇이에요? 육, 삼, 십팔. 똑같아졌죠. 자, 그래서, 그래서 a 값은 뭐가 된다? 이가 돼야 돼요. A 값이 이가 돼야 되겠다. 어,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얘가 십팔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얘가 십팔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육이죠. 육, 삼, 십팔. 그래서 요것의 정체가 a 플러스 일의 정체가 삼이 돼야 된다. a 플러스 일의 정체가 삼이 돼야 돼. 그러므로 a는 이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더하기 일이 삼이니까 이런 식으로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